사라진 루크를 찾는 가장 공정한 방법. 오늘 아침 흰색 암탉들 무리에서 시끌시끌한 소란이 일어났어요. 흰색 수탉 루크가 사라졌거든요. 루크의 아내 올리브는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올리브는 족제비가 루크를 데려간 것이 틀림없다고 말했어요. 아니, 저 여우가 범인이야. 어제 먹이를 찾아 헤매는 모습을 봤어. 또 다른 흰색 암탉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단호하게 말했어요. 실종 소식은 금방 퍼졌어요. 검은색 암탉들은 한데 모여 두 번씩이나 번호를 부르며 모두가 있는지 없어진 수탉이 있는지 확인했어요. 붉은색 암탉들도 안절부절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가장 통통한 수탉 노아도 사라졌거든요. 수탉들이 사라진 것에 대해 의논하기 위해 황급히 암탉들 의회가 열렸어요. 더는 안 되지. 해도 너무했어.
이렇게 살 순 없어.
해결책을 찾아야 해. 암탉들은 펄쩍 뛰며 가만히 있질 못했어요. 여기서 꽂고 저기서 꽂고 너도 나도 자기 생각을 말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누군가 밤새 보초를 서야 해. 무기도 필요해. 아니야, 울타리를 먼저 고쳐야 해. 덫도 놓아야 해. 시끌벅적 모두가 다른 닭들의 이야기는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검은색 수탉이 앞으로 나와 모두를 바라보며 섰어요. 검은색 수탉은 사라진 닭들을 걱정하며 장황한 말을 늘어놓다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어요.
여우나 족제비가 다음 범행은 언제 할까? 또 이런 일이 일어날 때까지 넋놓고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어. 우리는 수가 많잖아. 우리도 뭉치자는 거야. 우리의 힘을 보여주고 싸움 잘하는 부대를 만들자. 가장 좋은 방어는 바로 효과적인 공격이야. 그냥 기다리는 것보단 먼저 상대를 잡아버리는 것이 낫다는 거지.
검은색 수탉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찬성했어요. 하지만 그때 붉은색 수탉이 머리를 들었어요. 붉은색 수탉은 더 좋은 생각이 있다고 말했어요.
세 개의 부대를 만들자. 흰색 부대, 붉은색 부대, 검은색 부대로 나누는 게 좋겠어.
검은색 수탉은 하나의 큰 부대가 더 낫다고 정중하게 말했어요.
힘을 합치자는 것은 날개색으로 나누어 뭉치자는 뜻이 아니야. 모두가 모인 하나의 큰 부대를 만들자.
닭들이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하는지 잘 아는 검은색 수탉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또다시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찬성했어요. 검은색 수탉은 모두를 설득한 후 앞장을 섰어요. 좋은 아이디어를 낸 검은색 수탉이 부대를 이끄는 것은 당연한 결정이었어요. 검은색 수탉은 검은색 암탉들을 맨 앞에, 붉은색 암탉들과 수탉은 맨 뒤에, 그리고 흰색 암탉들을 가운데에 세웠어요.
이제 흰색 수탉은 한 마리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흰색 암탉들을 보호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 이렇게 서는 것이 좋겠어.
그러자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간 붉은색 수탉이 검은색 수탉 앞에 나서며 말했어요.
그래, 너희 검은색 닭은 한 마리도 사라지지 않았는데 우리를 이렇게 신경 써주다니 정말 고마워. 나 역시 흰색 암탉들이 가운데 서야 한다는 것은 찬성해. 하지만 말이야, 우리는 소중한 노아를 잃었어. 그리고 우리 무리 중에 남아있는 수탉은 나 하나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맨 앞에 서야 해. 둘 다 그만해!
흰색 암탉 올리브가 소리치며 앞으로 달려나왔어요.
너희 두 수탉, 우리를 도와주어서 고마워. 하지만 서로 으쓱대며 나서는 모습이 우리가 보기엔 우스울 뿐이야. 남은 수탉은 너희 둘뿐이지만 우리 암탉들의 수가 훨씬 많아. 너희들이야말로 우리가 보호해야 할 수탉들이거든.
흰색 암탉들은 올리브의 용감한 말에 감동하여 격렬하게 환호했어요. 흰색 암탉들이 생각하기에는 올리브의 말이 단 한마디도 틀린 점이 없었어요. 붉은색 수탉과 검은색 수탉은 억지로 밀려났어요. 닭들은 다시 부대를 정렬하기 시작했어요. 한 가지 남은 문제는 붉은색 암탉들과 검은색 암탉들의 자리였어요.